아들에게 건물 서류를 보낸 아버지의 반격. 저는 목수 장인 72살 김봉달입니다. 평생 손때 묻은 끌과 대패를 다루며 땀 흘려 일해왔습니다. 며칠 뒤면 첫 손주 돌잔치라 아들에게 줄 작은 돌상을 직접 만들고 있었습니다. 정성스레 나무를 깎는데 아들 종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에 얼른 받았습니다. 그런데 종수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만드신 돌상은 좀 무거워서 필요 없어요. 그냥 마음만 보내주세요.
그 말에 제 손에 쥐고 있던 끌이 뚝 떨어졌습니다. 평생 피땀 흘려 만든 작품이 단순히 무거워서 필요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은 제가 깎은 돌상 대신 가벼운 돌상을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며느리 해나는 옆에서
아버님, 요즘은 이런 거 안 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제 평생의 자부심이었던 나무 가구들이 구식 취급을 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공방 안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종수는 몰랐겠지만 저는 그동안 단순히 가구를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모든 가구에는 가족의 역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손주 돌잔치에 쓰려던 돌상 안에는 제가 태어났을 때 아버지가 만드신 작은 나무 조각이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조각을 꺼내보며 생각했습니다. 그래, 아들놈이 내가 만든 걸 버린다면 나도 참을 수 없어. 저는 돌상 아래 숨겨져 있던 건물 서류들과 통장을 꺼냈습니다. 아들을 위해 산 건물과 평생 모은 돈이었지만 이젠 주지 않으려 했습니다. 저는 서류들을 봉투에 넣어 우편으로 부쳤습니다. 아들에게 이건 너를 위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며칠 뒤 종수가 저를 찾아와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해나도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님, 죄송해요. 저희 손주 돌상 다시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게 진짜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제가 만든 돌상 안에 숨겨져 있던 작은 나무 조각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건 너희 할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 나는 이 나무를 통해 가족의 사랑을 배웠다. 내가 너에게 물려주고 싶었던 것은 돈이 아니다. 내가 부끄러워했던 이 나무 냄새와 손때가 바로 너의 뿌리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싶었다. 아들 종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 내외는 주말마다 공방에 들러 저의 작업을 돕고 손주와 함께 나무 조각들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저희 공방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